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카라본입니다. 백회기 패턴 분석에 이어서 추첨일 패턴 분석입니다. 추첨일 패턴 분석으로 예상해본 필출 끝수, 필출 구간입니다. 1035회차 추첨일이 10월 1일입니다. 그래서 로또에서 추첨일이 10월 1일을 찾아봤더니 3회가 있었고요. 148회, 461회, 722회였습니다. 공통적인 부분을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끝수, 먼저 끝수 부분인데요. 1끝이 모든 회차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1끝, 그리고 3끝, 3끝도 모든 회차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1034회에도 끝수 부분에 대해서 제가 거기에 출했던 공통적인 끝수가 1끝하고 3끝이었었거든요. 근데 1034회차 당번으로 1끝하고 3끝이 나와졌습니다. 그래서 패턴상으로 보면은 지금 1끝하고 3끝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다음은 필출 구간입니다. 1034회 구간이 우리가 놀랍다 그랬잖아요. 놀란 구간이었었는데 20번대 하나고요. 30번대가 4수, 그리고 40번대가 한수였습니다. 비슷한 회차가 있습니다. 723회. 언제냐면은요, 10월 1일이 722회차였잖아요. 그 다음 회차입니다. 그 다음 회차인데 구간이 똑같습니다. 20번대 한수, 30번대 4수. 저는 30번대를 30번을 30번대로 봅니다. 그래서 4수, 40번대 한수. 심지어는 쌍수까지, 뭐 구간은 다르지만 쌍수까지 이렇게 똑같습니다. 그래서 723회차 다음 회차, 724회차에는 어떤 구간이 당번으로 출했나 봤습니다. 단번대 2수, 30번대 3수, 40번대 1수. 그럼 10번대랑 20번대가 멸하겠네요. 패턴상으로 보면은 단번대 2수, 30번대 3수, 그리고 40번대 1수. 이렇게 구간을, 패턴의 필출 구간을 예측해 보고요. 그 다음에는 이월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1034회랑 723회가 구간 패턴이 같잖아요. 그런데 같은 번호도 있습니다. 지금 33번.
33번이 같은 번호입니다. 그래서 723회에서 724회로 2월이 됐나 안 됐나 봤더니 33번이 2월이 됐습니다. 그러면 적어도 이 패턴으로만 본다면 한 수 이상이 2월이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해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끝수, 보너스 번호의 끝수가 이렇게 2월 돼서 왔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1034의 보너스 번호의 끝수가 궁금하죠? 1끝입니다. 그러면 1끝이 2월이 될 수도 있겠구나 라고 예측을 해봅니다. 그리고 아까 처음에 본 끝수에서 1끝하고 3끝이 모두 필출이었습니다. 여기서도 보면은 1끝하고 3끝이 필출 끝수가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월수는 한 수 이상이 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추첨일 패턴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올리는 영상들을 참고로 번호 선택 잘 하시고 조합을 잘 하셔서 1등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1등 되세요.